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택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스택스 같은 경우에 이렇게 횡보하는 기간 동안 비트코인 골드나 캐시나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종목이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얘는 끝난 건가 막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내용을 한번 잘 살펴보게 된다면은 이게 끝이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보면 현재 구간은 무엇이다? 힘을 모으고 있는 이러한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핵심이 뭐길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더리움의 덴쿤이 눈앞까지 다가오면서 현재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수익을 못 보고 있다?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어떠한 종목이었다? 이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후 두 시 이십삼 분에 플레이뎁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삼백사십 원까지 보자 설명을 드릴 수가 있었냐면, 일단 플레이뎁 같은 경우에는 migration 이슈가 있었고 삼 일 전에 거래가 중지가 되었고 딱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에 거래가 재개될 예정이었습니다. 자, 그럼 일단 호재 있다라는 거 하나 봤죠. 그런데 한국은 거래가 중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었는데 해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걸 보잖아요. 그럼 이미 벌써부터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럼 호재 두 번째 확인을 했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거래 재개되는 데를 보면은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였거든요. 현물 쪽에서는 어떻게 보면 탑쓰리라고 볼 수 있는 곳들에서 동시에 거래가 재개되는 거예요. 그러면 암만 생각을 하더라도 어, 야, 이거는 한 번 더 갈 수밖에 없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게 백 퍼센트 이렇게 이제 떠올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확신이 자연스럽게 섰을 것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뒤도 돌아보지 않고 여러분들께 그냥 거래 재개되면 바로 들어가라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선 어떻게 되었다? 딱 삼백 원 부근에서 가격이 시작이 되어서요. 목표로 하였던 삼백사십 원을 쭉 뚫는 모습이 바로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런 다음에는 현재 얼마까지 올라갔다? 육백칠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 걸어만 놨더라도 아, 얘도 십삼 퍼센트 이상은 수월하게 먹고 나올 수가 있었구나. 요 부분 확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조금 더 끌고 가셨다라고 하면은 육백칠십 원까지 갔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수익 극대화가 순식간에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도 몸으로 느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 플레이뎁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에는 어땠다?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이 분에 스택스 삼천칠백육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스택스 현재 보면은 고점 사천칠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도 사천백 원 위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 야, 이거 삼천칠백 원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얘도 최소 십이 퍼센트 먹는 거고, 끌고 갔다면은 수익 극대화 가능했겠네 라는 게 딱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혼자 하기 그동안 힘들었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 돈을 못 벌었다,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를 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 상당히 큰 힘이 되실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 지금 이 순간부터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려야겠죠. 방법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일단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게 되었다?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 자체가 지금 굉장히 크게 크게 흔들리는 이유가 뭡니까? 두 가지 이유가 연이어서 있기 때문이죠. 삼월달 같은 경우엔 이더리움의 덴쿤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사월달에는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기대를 하면서 벌써부터 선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상승은 물론이거니와 다양한 레이어 투 종목들의 급등이 지금 이 순간까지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날짜가 삼월 삼일인데 어? 삼월 십삼일 덴쿤, 그리고 사월 중순에 반감기 일정 많이 남았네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일단 단순하게 요것만 놓고 보더라도 지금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호재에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아직 완벽하게 끝난 거 아니구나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힘이 조금 없다라고 해서 굳이 매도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없다에 한 표 던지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건 뭐가 있는지를 생각을 하면 남아있는 일정이 있는 만큼 상승의 가능성은 계속되게 될 텐데, 그럼 이제 여기선 매도 물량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요걸 생각을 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고래가 쥐고 간다라는 건 더 높은 가격을 생각을 한다라는 거고, 그리고 고래가 매도를 한다면 거기가 고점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서 거래량이 조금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몇몇 분들께서 이거 고래가 매도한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조금 매도 물량이 나온 건 맞는데 그 매도보다도 매집 물량이 훨씬 많게 나왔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할 수가 있냐면은 첫 번째 이 봉우리에서 거래량만 많이 나오고 끝났다면은 이거 매도 맞다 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조정 나온 다음에 여기를 돌파하느라 거래량을 많이 쓴 거잖아요. 여기 물려 있었던 이 개미들 물량 있죠? 그걸 주워 담아가느라 이렇게 터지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야, 이거 생각을 해보니까 고래들은 이 부분에서도 한 번 더 올리려고 이렇게 돈을 썼는데 지금 여기에서 특별한 매도 물량 자체가 안 나왔네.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다고요?
이 부근 버티는 모습만 보여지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추세가 유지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돈을 쓴 게 있기 때문에 보람을 느끼기 위해서라도 고래는 한 번 더 끌고 갈 가능성 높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는 건 뭐다? 갑자기 횡보하는데 거래량 많이 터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그럼 이 구간이 조심을 해야 되는 자리다. 왜냐하면 고래가 포기하고 물량을 던지는 걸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게 안 나오게 된다면은 조금 더 끌고 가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도 같이 여기에 올라타게 된다면은 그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을 것이다. 무엇보다 스택스가 비트코인 레이어 투 중에는 대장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결코 수혜가 되지 않을 거라서요. 이러한 배경 지식도 같이 이해를 한다면 훨씬 편안하게 해석을, 분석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이걸 또 직접 하려고 하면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생길 수가 있단 말이죠. 하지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여기에서 걱정을 하거나 마냥 어렵게 볼 부분이 많나요? 거의 없죠. 몇몇만 조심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포기한다? 나중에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엄청나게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편하게 보시라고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스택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있죠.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매도 타점 잡는 방법. 이게 안 나오게 되면 홀딩하면서 쭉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한 부분들 보는 거 다 적어놨으니까는 여러분들 취향껏 이용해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 훌쩍 한번 높여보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너 덕분에 조금 편안하게 매매를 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이 조금 길어지다 보면은 다른 종목 올라가는 거 봤을 때 너무 아쉽죠. 난 왜 저걸 못 잡았을까? 하지만 내 종목이 좋다면 매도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매매 한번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 제가 보고 있는 거 하나씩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갔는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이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후 두 시 이십삼 분에 플레이뎁 삼백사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당시는 거래가 중단까지 되어 있는 상황이었는데 얘는요, migration이라는 호재 일정이 진행 중이었고요. 때마침 해외를 보니까 한국보다 삼십 퍼센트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무슨 소리냐?
거래 재개되면 일단 이만큼은 기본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근데 거래가 재개되는 거래소 세 군데를 동시에 보면은 뭐가 보여지고 있다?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전세계 일 등이랑 전세계 내에서도 현물 거래량으로 엄청나게 영향을 미치는 거래소들이 동시에 거래 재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리 생각을 하더라도 한 번은 상장 이후에 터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이거 백 퍼센트라고 봤어요. 그렇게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뒤도 돌아보지 않고 오늘의 코인으로 플레이뎁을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런 다음엔 어떻게 되었다? 시초 삼백 원 부근에서 가격이 형성된 다음에요. 쭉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니 걸어만 놨던 삼백사십 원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돌파하면서 올라가게 되었다. 그러면 아, 최소 십삼 퍼센트 정도는 먹었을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가게 되었다면은 육백칠십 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얼추 백 퍼센트 정도도 먹을 수가 있었을 것이다. 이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조금 더 지금까지 홀딩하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목표했던 가격 위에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와, 되게 좋다. 이런 말 저절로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플레이뎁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이 분에 오늘의 코인으로 스택스 삼천칠백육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스택스 보면 가격적으로 사천육백팔십 원까지 올라갔고 현재도 사천백 원 언저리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삼천칠백육십 원 걸어만 놨더라도 보다 십이 퍼센트 달성 완료가 되었을 것이다. 그러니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 나 혼자만 돈을 좀 못 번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셨을 때 여러분들 비교적 조금 더 쉽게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서 큰 힘 얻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그럼 이제 안내를 드려야겠죠. 방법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장 문자로 준비해 놓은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문자를 확인하고 나랑 취향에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어, 같이 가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때부터 움직이셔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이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